안녕하세요. 송도언니TV 변혜정입니다. 오늘은 수도권에서 전원주택 세컨하우스로 가장 인기가 많은 지역인 강화도에 정원이 멋진 집이 있다고 해서 송도에서 한달음 달려와 봤는데요. 저마다의 신비를 간직한 초목들과 계절마다 형형색색의 꽃들이 만개하는 너무나 아름다운 집입니다. 송도로 출퇴근하시는 고객님께서 거주하시는 곳으로 주인분께서 워낙 부지런하셔서 집뿐만 아니라 정원까지 정말 잘 꾸며 놓으셨답니다. 그럼 저랑 한번 둘러보러 가실까요?
강화도는 제주도 다음으로 큰 섬으로 수도권에 위치하여 관광, 레저 산업이 발전하면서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 지역으로 가장 핫하게 주목받는 지역인데요. 본 주택지는 강화에서 또 가장 선호도가 좋은 강화도 최남단 길상면 초지리에 위치하며 물건지 양측으로 이 차선 도로를 끼고 있으며 초지대교에서 차량 이 분 거리, 대곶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로 접근성이 좋은 교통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본 물건은 생산관리지역 내 주택이 있는 대지와 임야로 두 필지로 되어 있으며 토지 면적은 대지 천백이십 제곱미터 삼백삼십구 평에 주택은 일 층 백구 점 칠이 제곱미터 삼십삼 평, 이 층 오십오 점 삼칠 제곱미터 십칠 평으로 이 층에 넓은 테라스까지 오십육 평 정도 실사용 면적이며 컨테이너 한 동과 오십 평 정도의 비닐하우스가 두 동이 설치되어 있고 옆 필지인 임야는 구백구십구 제곱미터 삼백이 평으로 스무 가지 종류가 넘는 유실수와 소나무, 향나무 등이 백오십 그루 이상 식재되어 있습니다. 본 물건지가 있는 강화도 길상면 초지리는 수도권 제이 고속도로, 인천 김포 고속도로 연결로 김포나 인천에서도 접근성이 가장 좋고 강남에서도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있어 서울에서 출퇴근도 가능한 곳입니다. 여기 주인분도 송도까지 매일 출퇴근하시는데 사십 분 정도 소요되십니다. 또한 계양 강화고속도로 건설 사업이 본 궤도에 올라 이천이십오 년 착공되면 개통된 서울 초입인 계양까지 차량으로 이동시간이 기존 한 시간에서 삼십 분, 강남까지는 사십 분 진입이며 수도권 제이 고속도로와 연결되어 파주시, 고양시, 연천이나 철원 등 경기 서부 쪽과 북부 쪽 진입이 수월하게 됩니다. 또한 영종, 신도, 강화를 잇는 연도교, 서해 남북 평화도로라고도 불리는데요. 이천삼십 년도까지 예정이며 우선 영종 신도 구간이 이천이십오 년 개통으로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 도로가 개통이 되면 인천공항까지도 차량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강화 의료관광단지인 강화 휴먼 메디시티 예정지역 인근으로 지가 상승과 투자 가치가 높은 지역입니다. 길상 면사무소, 농협, 하나로마트 등 생활시설 또한 아주 근거리에 있어 생활하시기가 매우 편리하답니다.
강화도 문화재와 사적지, 관광지들이 주변 근거리에 많아서 볼거리, 먹거리, 놀거리가 정말 풍부한 지역입니다. 강화도는 현재 여러 가지 호재들로 꾸준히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지역으로 강화도 부동산은 도시 지역과는 다르게 급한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는 불확실한 지역이 아닙니다. 강화도 중에서도 도심 접근성이 가장 좋은 길상면 초지리는 실거주뿐만 아니라 투자 가치로도 아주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본 물건지의 주택은 주인분께서 직접 건축을 하셨는데요. 공사하는 동안 일일이 체크하시면서 구석구석 정성을 다하셔서 아주 튼튼하고 빈틈없이 잘 지어진 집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다 살고 싶어지는 집인데요. 주인 내분께서 워낙 부지런하셔서 잔디에 풀 한 포기 없을 만큼 잘 정돈해 놓으셨으며 스무 가지가 넘는 유실수로 일 년 내내 온갖 유기농 과일을 맛보실 수 있답니다. 바로 입주하셔도 아무런 불편함 없이 행복한 생활을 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주택이 있는 대지와 임야, 분할 매수도 가능하고 아파트나 상가와 교환도 가능한 물건입니다. 자연의 짙은 숲내음을 맡으며 지는 해가 아름다운 강화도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이곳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미소 짓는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